많이 힘들죠? 세상 모든 것들이 내 생각과 반대로 흘러가는 것 같은 느낌. 난 앞으로 죽어라 가고 싶은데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계속 날 못 가게 잡아당기는 듯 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답은 분명 존재하니까요. 안녕하세요. 영화에서 현실의 희망을 찾고 현실에서 영화의 재미를 찾는 스탠바이입니다. 뜻하지 않은 잘못으로 인생이 망가진 주인공에 대한 영화가 있어 소개해볼까 합니다. 우리는 행복의 시작점, 사회로 나가는 탄탄대로의 시작점을 대부분 대학이라는 관점으로 좁힙니다. 역시나 이번 영화의 시작점도 그렇죠. 엠아이티 대학교 입학을 앞둔 로다는 교통사고로 한 사람의 가족을 죽이고 말아버리죠.
Seventeen when I got my acceptance letter to M I T. I felt like
한참 행복을 맛봐야 할 시점에 최악의 상황이 같이 와버린 겁니다. 그 최악의 상황은 로다의 행복을 순식간에 집어 삼켜버립니다. 사 년이라는 감옥 생활을 한 후 로다는 용서를 구하려 자신이 죽인 가족의 가장 존을 찾아가지만 가족이 없어진 존은 역시나 피폐하고 희망 없는 눈빛으로 로다를 마주합니다.
their high competition and tan, hair.
로다는 말할 수 없었죠. 내가 당신의 가족을 죽인 사람이라고. 도저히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죄책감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존을 위로하고 싶은 마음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로다는 미안하다는 말 대신 존의 집을 청소해주는 청소부로 위장하고 존과 가까워집니다. 존의 마음을 어느 누구보다 더 위로해주고 싶었던 로다. 그런 로다에게 정이 들어버린 존은 결국 묘한 관계에 빠지죠. 그런데 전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 영화를 보는 내내 혼란스러웠습니다. 자신의 가족을 죽인 사람이 로다인 걸 알게 됐을 때 존에게는 더욱더 큰 충격이 찾아올 거고, 그런 존의 모습을 보게 되는 로다 역시 억눌렸던 죄책감이 폭발하는 시점이 될 테니까요. 하지만 영화는 지금까지의 중심 이야기 속으로 다른 이야기를 섞어서 보여줍니다.
I saw this image when I was a kid.
로다가 살고 있는 이 지옥 같은 지구가 건너편으로 하나가 더 있다는 것을요.
Photographed the
그 건너편 지구는 지금 지구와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사람들이 똑같은 운명으로 살고 있다는 것을 알아내게 됩니다. 로다는 그 지구로 가볼 수 있는 탐사권 프로젝트에 참가합니다. 아마도 지금 자신과 같은 처지에 있는 또 다른 자신에게 위로를 하거나 위로를 받고 싶었을 겁니다.
When early explorers first set out west across the Atlantic, most
서로를 누구보다 잘 아는 당사자일 테니까요.
Rather than Mars, it's us.
로다에게는 또 다른 지구가 자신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을 만나는 현실 탈피의 희망일 수도 있는 거죠.
We did. Where do we go? So
로다는 탐사권 프로젝트에 당첨이 되고 자신을 위해 떠나지 말라는 존에게 결국 자신이 존의 가족을 죽인 사람이었다는 걸 자백하고 맙니다. 이야기를 듣고 괴로워하는 존의 모습을 본 로다는 죄책감으로 둘러싸인 이 지긋지긋한 지구를 떠나려는 생각이 더 확고해집니다. 여기서 이야기의 새로운 반전이 등장합니다. 두 개의 지구가 존재하는 원인으로 깨진 거울이란 가설을 이야기하는 방송을 보게 된 것이죠. 깨진 거울 이론은 두 개의 지구가 서로를 발견하기 전까지 똑같은 운명으로 흘러가다 양쪽 지구가 점점 가까워져 서로를 관측하게 된 순간부터 똑같은 운명이 깨지고 미묘한 부분들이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건너편 또 다른 지구는 어느 순간부터 우리와 다른 운명으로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가설입니다. 가설을 들은 로다는 존에게 가서 자신의 탐사권 티켓을 주며 자기 대신에 또 다른 지구로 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쩌면 저 건너편 지구에는 당신 가족이 죽지 않고 살아있을지도 모른다고요. 결국 존은 어쩌면 살아있을 가족들을 보기 위해 또 다른 지구로 떠나고 영화는 마무리되는가 싶었습니다. 이제부터 반전입니다. 집으로 돌아온 로다 앞으로 또 다른 지구의 로다가 찾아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로다 모습과는 조금은 다른 세련된 모습으로 말이죠. 분명 평행이론은 깨졌네요. 지구를 떠나지 않은 로다와 지구를 떠난 로다가 한자리에 있으니까요. 영화는 여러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이 열린 결말로 이렇게 잔잔하지만 이펙트 있게 끝이 납니다. 또 다른 지구의 로다는 사고가 일어나지 않아서 성공적인 대학생활을 하다 왔을 수도 있고, 가족을 만난 존이 또 다른 로다를 만나 본인이 살던 지구의 로다가 많이 힘들 거라 전해줘서 위로해주기 위해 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또 다른 지구는 사람들이 하늘만 올려다봐도 눈에 보일 정도로 현재의 지구와 가까워져 있었습니다. 가설로 따지면 언제든지 평행이론이 깨질 수 있던 상황이었죠. 하지만 영화 중반부에 나온 장면에서 또 다른 지구로 통신을 연결하던 사람이 건너편 지구의 똑같은 본인과 무전을 하고 있는 걸로 봤을 때 두 지구의 운명은 계속해서 똑같이 흘러간다고 느꼈습니다. 분명 건너편 지구의 로다도 사고가 나서 현 지구의 로다와 똑같은 삶을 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지구의 로다는 같은 운명이지만 현재의 로다와는 다른 생각을 갖고 찾아온 것이죠.
전 여기서 감독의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힘들고 버틸 수 없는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이게 운명이구나 받아들이고 불행하게 살 수도 있지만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 운명 같은 괴로움도 또 다른 지구의 로다처럼 바꿀 수 있다고 말이죠. 영화에서는 죄책감을 이겨내는 방법을 단계별로 보여줍니다. 첫 번째로 로다는 자신의 잘못을 회피하지 않고 그 잘못의 중심에 직접 들어갑니다. 그 중심에서 존을 자신의 방식으로 도와주죠. 두 번째는 존에게 직접 자신의 잘못을 이야기합니다. 로다는 이미 감옥을 갔다 와서 행동에 대한 책임은 진 상태죠. 하지만 여전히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 존과 자신을 위해 과거의 사고를 끄집어내어 직접적으로 맞닥뜨리고 용서를 구합니다. 존과 로다의 괴로운 종착지는 진심이 담긴 인정과 용서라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죠. 세 번째는 조금 더 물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또 다른 지구로 가는 티켓을 본인 대신 가라고 전해주죠. 그 지구에서는 가족들이 살아있을 수도 있다면서 말이죠. 네 번째는 자기 자신과의 만남입니다. 우리는 남에게는 관대하지만 나 자신에게는 굉장히 매몰차게 행동합니다. 싫어도 웃고 힘들어도 참고 나에게 한 번도 수고했다는 메시지 또한 던져준 적 없는 패턴이 대부분입니다. 이제는 다른 방식으로 전해줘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했다고, 지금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고생 많았다고. 죄책감이 있다면 피하지 말고 그 원인을 진심으로 인정하고 그 중심으로 들어가 괴로움과 맞닥뜨리면 분명 해결책이 보일 거라는 겁니다. 영화를 본 후 주인공의 감정과 공감을 한다면 여러분도 주인공과 비슷한 어려움이 있을 때 영화 속 해결 방법이 여러분에게 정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He doesn't hear ticking anymore.
어나더어스. 어나더어스란 영화입니다. 영화는 굉장히 몽환적이고 잔잔함에도 지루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장면들 또한 예쁘고 대사가 귀에 때려 박히는 순간들도 많았습니다.
Listen to me. Keep your mind clear. And that's it. You will have peace of mind. My dear, don't worry. Learn to adjust yourself.
책을 한 장 한 장 넘겨보는 느낌이 들었어요. 꼭 영화를 보시고 주인공의 감정선을 그대로 따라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삶의 클라이막스까지 스탠바이입니다.